네, 교과서, 교과서 백삼십팔 페이지에서 백삼십구 쪽 좌표평면과 그래프에 대한 마무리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백삼십팔 쪽과 백삼십구 쪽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 에, 오른쪽 좌표평면 위에 점 A가 이렇고 B가 이렇고 A에서부터 E까지 점을 각각 좌표평면에 나타내시오 그랬습니다. 자, 그럼 오른쪽 좌표평면에다가 A라는 점에서부터 E라는 점을 차례로 한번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 일 콤마 영을 여기다 표시하랍니다. A가, A는 일 콤마 영, X는 일이고 Y는 영이니까 어딥니까? 예, 여기에다가 표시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B라는 점은, B라는 점은 영 콤마 이입니다. X가 영이고 Y가 마이너스이니까 요 점이 되겠죠. 예, 요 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라는 점은 X는 사고 Y는 일이니까 요 점이 바로 C라는 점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D라는 점을 보겠습니다. D. X가 마이너스 삼이고 Y는 플러스 이입니다. 요 점이 되겠네요. 예. 그 다음에 E라는 점은 X는 마이너스 사고요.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럼 어디입니까? 요 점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가 A, B, C, D, E까지 점을 좌표평면에 나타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으로 갑니다. 자, 오른쪽 그림은, 오른쪽 그림은 연우가 집에서 삼백 미터 서점, 삼백 미터인 집에서 거리가 삼백 미터 떨어진 서점까지 걸어갔다가 돌아올 때 시간 X분과 집으로부터 연우까지의 거리 Y 미터 사이의 거, 관계를 나타낸 그래프다. X는, 그러니까 X는 뭡니까? X는 시간이고요. X는 시간이고 Y는 집에서부터 서점까지의 거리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럼 시간에 따라서 간 거리가 나타나는 것이고요. Y는. 자, 그럼 일 번. X가 오일 때, X가 오일 때, 에, Y의 값을 구해라. 그런 소리죠. X가 오일 때 Y 값을 구하라는 얘기는 X가 오일 때 Y가 얼마냐? 여기를 읽어주면 되겠죠. 그죠? 요 점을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Y가 얼마예요? 삼백 미터입니다. 삼백 미터. 예. 오 분이 지나서 삼백 미터를 갔다 그런 얘기예요. 요 그림에서 보면 예, 집에서 서점까지는 몇 미터 떨어졌다는 얘기입니까? 삼백 미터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더 이상 진전이 없는 거 보니까. 그 다음에 이 번 서점에서 머문 시간을 구해라. 서점에서 머문 시간은 여기서 계속 머물러 있었죠. 이렇게 거리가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게 몇 분이에요? 오 분에서부터 십오 분 사이에 서점에서 있었던 시간입니다. 여기가 서점에 있었던 시간이니까 몇 분이에요? 십 분이죠. 십 분. 그래서 서점에 머문 시간은 십 분이다.
삼 번 서점에서 집으로 돌아오는데 걸린 시간은 얼마냐? 서점에서 집으로 돌아오는데 걸린 시간. 그럼 여기 서점에서 이제 물건을 다 사고 이렇게 지금 집으로 내려왔죠. 집까지 각, 여기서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몇 분 걸렸어요? 삼 분이죠. 그렇죠? 삼 분 동안 서점에서 집까지 왔어요. 자, 이렇게 해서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내려가서요. 예. 그 다음에 삼 번으로 갑니다. 다음 정비례 관계와 반비례 관계의 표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 그랬습니다. 자, 그럼 무슨 소리냐? 일 번은 정비례 관계라고 했어요. 얘는 정비례 관계고요. 그 다음에 얘는 반비례 관계입니다. 자, 선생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정비례 관계는 정비례 관계식을 쓰면 어떻게 돼요? y는 에이엑스죠. 그렇죠? 그 다음에 반비례 관계는 뭐가 돼요? y는 x분의 a가 되게 되겠죠. 예, 물론 여기는 x는, x도 영이 돼서는 안 되고요. a도 영이 돼서는 안 됩니다. 이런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비례 관계니까 우리는 여기서 뭘 구해주면 돼요? 정비례 관계의 상수를 구해주면 되고요. 반비례에서도 반비례의 상수를 구해줘야 되겠죠. 상수는 일정한 값입니다. 여기 정비례나 반비례나 요 a의 값은 일정한 값이에요. 그러면 자, 여기서 봅시다. 그럼 어떻게, 어떻게 a를 구해줄 수가 있나요? 전, 지나는 점, 한 점이 여기 정확하게 있네요. 일, 뭐를 지납니까? 일, 마이너스 이를 지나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 참, x에다가 아니죠. x에다가 이를 대입하는 거죠. x에다가 플러스 이를 대입하고요. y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a 값이 나오겠죠. 그럼 대입해 봅시다. 자, 마이너스 이는 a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a 값이 얼마가 나와요? 마이너스 이가 나옵니다. 자, 그럼 요 마이너스 이 값을 이제 대입하면 되겠죠. 자, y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엑스라는 값에서 이제 x에다 이 대입하고 x에다 삼 대입하고 x에다가 오 대입해 보면 나오겠죠. x에다 이 대입해 봅시다. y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x에다가 삼을 대입하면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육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오까지 대입해 볼까요? 오 대입하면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십이 되겠네요. 자, 이제 얘는 뭡니까? 얘는 얘는 y, y는 아는데 x를 지금 모른다는 얘기죠. 그럼 얘를 어디다 대입해야 돼요? 마이너스 팔을 y에다 대입해야 되겠죠. y에다가 마이너스 팔을 대입했을 때 요게 얼마입니까? x는 얼마라고, 얼마입니까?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요 x를 구해주기 위해서는 양변을 뭘로 나눠줘요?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되겠죠. 얘도 마이너스 이로 나눠줍니다. 그럼 당연히 우변은 x만 남고 좌변은 얼마가 돼요? 사가 되겠네요. 그렇죠? 예, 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네모칸을 완성해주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으로 갑니다.
자, 이 번은 뭡니까? A를 구해주기 위해서는 X와 Y의 값을 곱해주면 A 값이 나온다고 그랬죠. 그죠? 곱해서 일정한 값이 나옵니다. 반비례는. 곱해봐요. 얼마입니까? 육십이네요. 얘도 육십이 나와야 돼. 그럼 얼마입니까? 얘는 이십이 뒤에 육십이죠. 얘는 얼마입니까? 육십을 사로 나눠봐요. 얼마요? 십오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얘는 얼마, 여기다 얼마를 곱해야 육십이 되겠습니까? 오가 되겠네요. 그렇죠? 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에, 네모칸을 에, 채워주면 되겠습니다. 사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서로 다른 물병 세 개가 있답니다. 자, 이렇게 물병이 세 개가 있는데요. 자, 이 물병이 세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물병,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물병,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물병이 있어요. 자, 이렇게 있을 때 시간 X와, X는 시간에 관한 변수고요. Y는 높이에 관한 겁니다. 물, 시간에 따라서 물병에 얼마만큼 물이 차느냐, 그걸 나타내는 그래프겠죠. 그럼 물병과 그래프를 바르게 짝지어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럼 기역은 말입니다. 이게 어, 폭이 일정하죠. 폭이 일정하니까 시간에 따라서 채워지는 물의 양도 일정하게 높아지겠죠. 그러니까 기역하고 뭐하고 대응이 되겠어요? 그렇죠. 기역이 다하고 대응이 되겠네요. 예. 기역하고 다하고 대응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니은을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완만하게, 처음에는 완만하게 저기 커지다가, 완만하게 커지다가 물병이 폭이 좁아졌죠. 그럼 어떻게 돼요? 시간에 따라서 높이가 갑자기 이렇게 커지겠죠. 그렇죠? 그럼 니은은 어떤 거하고 대응이 됩니까? 그렇죠. 나하고 대응이 되겠네요. 자, 여기는 처음에는 빠르게 늘었다가, 처음에는 빠르게 늘었다가, 이제 물병이 폭이 넓어졌으니까 천천히 높이가 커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가하고 뭐하고 다하고 대응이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어, 대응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다음 오 번으로 갑니다. 자, 오른쪽 일 번에서부터 사 번 사이 그래프의 알맞은 관계를 보기를 찾아 넣으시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반대로 뭐를 찾는 겁니까? 그래프를 보고, 그래프를 보고 식을 찾아내는 겁니다. 자, 오른쪽 좌표평면에 있는 그래프를 보고 식을 찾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일 번 그래프는 정비례 그래프고요. 일 번과 삼 번 그래프는 정비례 그래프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번과 이 번과 사 번 그래프는 반비례 그래프죠. 자, 그러면 일 번부터 한번 구해봅시다. 일 번도 정확하게 지나는 점을 찾아봐요. 요 점이죠, 요 점. 요 점도 지나고, 요 점도 지나고, 요 점도 정확하게 지납니다. 그럼 정확하게 지나는 점 한 점만 대입하면 되지 여러 점 대입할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일 번은 정비례니까 y는 어디에서 생각합니까? y는 에이엑스라고 하는 정비례식에서 생각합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지나는 점이 뭐예요? 일, 마이너스 삼이죠. 그렇죠? 일, 마이너스 삼을 대입을 해요. y에다는 마이너스 삼, x에는 일을 대입하면 a 값이 나오겠죠. a는 그럼 얼마입니까? a는 그래서 마이너스 삼이 나왔네요. 자, 그럼 a라는 값 마이너스 삼을 구했으니까 일 번은, 일 번은 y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삼 엑스라는 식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y는 삼 엑스라는 식이 어디 있어요? 기역이 되겠죠? 자, 일 번은 기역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먼저 구해봅시다. 이 번 말고 삼 번이 여기 정비례니까. 자, 정확하게 지나는 점 어디입니까? 그렇죠? 삼 콤마 삼이네요. 삼 콤마 삼을 지나네요. 자, 물론 여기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도 있지만 요점 삼 콤마 삼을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에, y는, y는 에이엑스에서 x가 삼일 때 y도 삼이니까 a 값을 구해야 되겠죠. a는 얼마입니까? 그러면 예, 당연히 일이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 삼 번 그래프는 뭐예요? y는 일 엑스가 아니라 그냥 x. 그럼 몇 번이 돼요? 예, 니은이 되겠습니다. 니은은 삼 번하고 대응이 되고요. 기역은 일 번하고 대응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겠고, 이제 이 번하고 이 번하고 사 번으로 갑시다. 자, 이 번은 반비례예요. 사 번도 반비례니까, 자, 우리가 반비례라는 걸 알았, 알았으니까 정확하게 지나는 점을 생각해 봅시다. 정확하게 지나는 점, 요 점이 정확하게 지나는 점이네요. 물론 요 점도 정확하게 지나는 점이니까 상관은 없지만 두 점 중에 한 점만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요 점 마이너스 이, 얼마입니까? 이. 자, 그러면 y는 x분의 a가 바로 반비례죠. 그럼 여기에다가 x에다가 이 대입했, 마이너스 이 대입했을 때 y는 얼마입니까? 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에, a를 구하기 위해서는 x와 y를 곱해주면 되죠. A를 곱해주면 얼마입니까? a는 마이너스 사가 나오겠네요. 자, 그럼 x, a가 구해졌으니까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의 식은 y는 얼마예요? x분의 마이너스 사. 그럼 몇 번이 나와요? 예, 비읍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 번하고 이 번하고 예, 비읍하고 대응이 돼요. 예. 그 다음에 사 번도 보겠습니다. 사 번도 정확하게 지나는 점을 찾아봐요. 정확하게 지나는 점 어디입니까? 일일 때 삼이네요. 그렇죠? 그러면 y는 x분의 a에서 정확하게 지나는 점 x가 일일 때 y는 삼이니까 a를 구해주기 위해서는 삼하고 일을 어떻게 해주면 돼요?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a는 얼마예요? 삼이 나오겠네요. 자, y는 삼이 나왔으니까 우리가 원하는 반비례 그래프의 식은 y는 x분의 얼마? 삼 이런 식이 되겠네요. 그래서 디귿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 번하고 뭐하고 대응이 돼요? 디귿하고 대응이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지나는 점만 정확하게 알고 얘가 반비례인지 얘가 정비례인지 그거하고 대응을 시켜서 어, a 값을 구해주면 우리가 정비례든 반비례든 충분히 쉽게 구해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일단 지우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육 번 정비례 관계 y는 에이엑스라고 했죠. 당연히 직선이니까 정비례 관계식이죠. 그렇죠? 직선이니까 정비례 관계식입니다. 그럴 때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a와 b의 값을 구하시오. 약간 어려운 문제입니다. 자, 일단은 얘가 y는 정비례라고 했으니까 에이엑스라고 하는 관계식이에요. 그럼 우리는 여기에서 비례상수 a를 구해야 돼, 구해내야 우리가 어, 일이 요 b라는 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일단 a를 먼저 구해야 되겠습니다. 비례상수가 얼마인가? 자, 정확하게 지나는 점이 나왔네요. 얼마? 사, 얼마? 십이라는 점을 정확하게 지나요. 그럼 a 값이 나오겠죠. x에다가 사, y에다가 얼마? 십을 대입합니다. 그럼 a 값이 십을 뭘로 나눠주면 돼요? 사로 나눠주면 a 값이 나오겠네요. 얼마입니까? 이분의 오네요. 자, a는 이분의 오라는 걸 알았으니까 y는 a 대신 이분의 오를 대입하면 이분의 오 x가 되겠죠. 자, 그런데 b를 또 구하래요. 요, 요 점이 바로 b라, 여기 b, 마이너스 오라는 점을 지나니까 x는 b를 지나고 y는 마이너스 오를 지나니까 x에다가 b 대입하고 y에다가 마이너스 오 대입하면 뭐가 나오겠습니까? 그렇죠? b가 나오겠죠. 그러면 대입합니다. y 대신 마이너스 오 대입하고 x 대신에 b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이분의 오 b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럼 b라는 값을 구해주기 위해서는 양변에 뭐를 곱해줘요? 오분의 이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b는 마이너스 오 곱하기 오분의 이 이렇게 곱해주라고 했죠? 그럼 약분을 해서 일 되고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이가 나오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a는 그러므로 a는 얼마? a는 이분의 오. 그 다음에 b는 얼마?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서 a와 b를 각각 구해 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 번 반비례, 에, 반비례 관계 y는 x분의 a 그래프의 점 위에 점, 요 점이 있을 때 이 그래프의 위, 위에 있는 점 중에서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을 모두 구하시오. 자, 그럼 일단 여기서 a를 구해야 되겠, 구해야 되니까 a를 구해 봅시다. x가 얼마를 지납니까? x가 마이너스 사를 지나고 y가 얼마를 지나요? 삼을 지나니까 a를 구해주기 위해서는 x, y를 곱하라겠죠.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y는 x분의 마이너스 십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러면 요 점에 대입할 수 있는 x는 뭘 대입하면 정수가 나옵니까? 십이의 약수를 대입하면 정수가 나오겠죠. 그렇죠? 자, 십이보다 작은 약수를 한번 구해봅시다. 잠시 십이, 십이의 약수를 구해보면 얼마입니까? 양수는 일도 있고 얼마? 이도 있고 삼도 있고 얼마요? 사도 있고 그 다음에 육도 있고 십이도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또 뭐도 있습니까? 마이너스 일도 있겠고 마이너스 이도 있겠고 마이너스 삼도 있겠고 마이너스 사도 있겠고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해서 몇 개의 점이 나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점이 나오겠죠.
요거 x가 일일 때 y가 얼마? 마이너스 십이. 이런 식으로 해서 순서쌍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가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몇 개냐를, 몇 개냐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열두 개라고 하면 되겠죠. 그렇죠? 자, 그 이상으로 해서 우리가 중단원 마무리 문제 시, 시, 스스로 쓱쓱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자, 이상.